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에코칼립스 진홍의 서약 등급표하고 티어표 좀 알려보려고 들어왔습니다. 오늘 뭐 열 시에 출시했는데 무슨 등급표냐 이럴 수 있는데, 이거 사실은 중국하고 동남아에서는 미리 출시를 했던 게임이라 어, 외국어로 찾아보면 정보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몇 개 이제 사이트들 좀 찾아보고 중복적으로 좋다라고 얘기하는 캐릭터들하고 이제 특징, 그러니까 누가 좋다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얘들은 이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요런 건데, S 플러스 지금 영 tier로 평가받는 캐릭터들은 좀 디나 힐러인데, 두 번째는 현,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점으로 두 번째가 아니고요. 이 해외 사이트에서 두 번째로 좋은 힐러. 제가 봤을 때는 첫 번째가 아직 안 나왔는데 오드리에요, 오드리. 얘가 나중에 나오는데 얘가 굉장히 좋은 캐릭터예요. 예. 그 두 번째가 이 디나다. 예, 이것도 딜러도 중요한데 뒤로 갈수록 이 수집형 알피지의 경우에는 서포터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힐러 같은 경우에는 파티 이제 생존력을 살려 늘려주기 때문에 중요한데, 디나 이제 힐러 얻고 하시려면 디나. 나 판판, 판판도 어디서든지 좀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. 예, 얘는 탱커. 그 다음에 적군 어택 디버프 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크라켄, 크라켄도 얘는 원래는 초기 버전 아니고 어느 정도 진행이 된 다음에 출시가 된 캐릭터인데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어 아까 그 리세마라 영상 올리면서 뽑기 할 때 캐릭터들을 봤는데 크라켄은 나온 것 같아요. 만약 아직 안 나온 캐릭터들 있으면 앞으로 나올 때 요 정도 평가를 받고 있다, 그 정도로 봐주시면 돼요. 오드리는 아직 안 나왔는데 이제 앞으로 나올 캐릭터. 그 다음에 펜리르가 이제 무과금 유저 중에서는 상당히 괜찮아요. 예, 얘는 디피에스죠. 이 damage per second, 예, 초당 <laughs> 예, 딜을 많이 넣어줄 수 있는. 그 다음 홀수 라운드마다 스탯 버프를 봐줄 수 있고 군용제어 유닛으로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피렌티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상팀의 필수 캐릭터, 얘도 딜러죠. 메인 디피에스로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. 그리고 주인공 캐릭터도 상당히 괜찮대요. 예, 얘도 뭐 딱히 딜러가 없을 경우에는 주인공 사용해도 지금 뭐 S랭크 일 tier 정도니까 초반, 아마 초반 시작에서는 더 평가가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리세마라 하실 때도 사실은 주인공을 딜러로 사용한다라고 생각하면 다른 캐릭터, 탱커 아니면 서포터, 위에 있는 탱커 아니면 서포터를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네프티스는 아직 안 나온 것 같긴 해요. 근데 이제 다른 티어들한테 좀 밀리는데 그래도 힐을 넣어줄 수 있다. 힐러들이 전반적으로 좀 좋은 평가 받는 것 같아요. 그다음 니즈, 그 다음 시우, 아 시우는 나왔어요. 탱커. 예. 지속 광역 화상을 입힐 수 있는 캐릭터. 율리아도 아직 안 나왔는데 율리아. 그 현재 나온 캐릭터 A랭크 이 tier에는 레지나가 있고요. 나이팅게일 아직 안 나왔고, 레온 얘도 훌륭한 디피에스 유닛. 그 다음에 비비, 백업 서포트 유닛. 그 다음에 자와 debuffer. B랭크 이제 아마 리세마라 때는 이제 여기까지 내려가진 않을 것 같은데, 뭐 카멜리아, 가루라, 그 다음에 세트, 얘는 아직 안 나온 애 같고, 그 다음 타와레트. C등급은 얘네는 진짜 어디서든지 다 안 좋아요. 바포메트하고 바스테스하고 키키가 지금 픽업이잖아요. 근데 아 얘는 뭐 평가 자체는 좋지 않아요. 한 세, 뭐 거의 제가 본 거에서는 얘네는 다 빠지지 않고 들어가요. 와젯, 그다음 키키, 바스테스, 바포메트. 바포메트하고 바스테스, 그 다음에 와젯은 백 퍼센트고, 키키는 요거보다 조금 좋은 평가를 하는 사이트도 있는데 전반적으로는 높지 않다. 여러분 노리시려면 영 tier 아니면 일 tier 정도에서 리세마라를 마무리하시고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대충 내가 뽑은 캐릭터가 어떤 정도 평가를 받고 있는지 확인할 때도 요거 영상이나 제가 밑에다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요. 요 글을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 뭐 못 담았으니까 제가 뭐 정보는 더 찾아봐서 새롭게 뭐 추가되는 것들은 추가하도록 할게요. 궁금한 거는 댓글 남겨주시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